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이제 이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냐면요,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지음받은 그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목적이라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감격 감사하며 찬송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창조했다, 인간을 만드셨다, 이런 표현이 성경에 창세기에 나와 있습니다만, 그보다는 어떤 신학자 하는 말이, 보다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의 사랑에서 이 천지 만물이 나왔다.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보다는 하나님 어머니, 어머니적인 하나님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우리 언제나 뭐 우리 어머니, 저도 막 객지 생활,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객지 생활인데, 객지에서 나왔다가 집에 갈 때 항상 밤에 들어갈 때도 어메, 어메, 엄마 이렇게 하고 <laughs> 들어갔다. 아버지란 말 하지 않아요. 요새 다 객지 나가 있는 자녀들이 다 엄마 찾잖아요. 외국에 유학 간 아들이 하루는 집에 전화했어요. 아버지한테 전화했어요. 아버지 사랑이 늘 그리워서 아버지한테 전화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래 잘 있나 전화 받고는 엄마 바꿔줄게 하고 엄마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아버지하고 얘기했으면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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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떨어졌어? 그래 돈 보내줄게 엄마 바꿔줄게. 아니 아버지하고 엄마하고는 아니고 아버지하고 얘기해. 아니 야 뭐 어떻게 한잔했어? 괜찮아 엄마 바꿔줄게. 아버지가 이러더라는 겁니다. 평소에 아들이 자녀가 객지에 나간 자녀가 엄마만 상대했지 아버지 상대 안 했거든요. 근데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려고 해도 아버지하고는 잘 안 돼요. 어머니예요. 그래서 정말 어머니 품이 너무 좋은 거예요. 첫째도 어머니고 둘째도 어머니고 셋째도 아버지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인간이 천지 언제든 엄마 찾듯이 엄마 품 찾. 고향하면 엄마 품이 아버지 품만 보다 엄마 품이에요. 집하면 아버지 품 아니고 엄마 품이에요. 엄마를 찾아요. 애들이 좀 엄마하고 친하고 엄마하고 의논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보다는 하나님 어머니, 어머니적인 하나님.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어머니 사랑이 너무 좋으니까 어머니 어버이날 다가옵니다만 어머니에 대해서 시를 쓰고 막 또 시에다가 곡을 붙이고 노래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섭사 다윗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시를 쓰고 곡을 붙이고 노래하고 연주하고 성가대 조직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막 춤추고 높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다윗처럼 우리 모두가 어머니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 감사와 감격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런 인간이 또 허물과 죄가 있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허물과 인간이 허물과 죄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적인 하나님의 사랑 거리가 떨어졌어요. 그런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인간의 허물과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 피사랑이, 십자가의 피사랑이, 십자가 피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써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영생 자녀가 됐어요. 영생. 물과 성령으로 영생 자녀가 된 겁니다. 영생 자녀가 됐으니까 뭐 탕자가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막 이렇게 가락지 선물 받고 비단옷 선물 받고 신발 선물 받고 막 이게 막 송아지 진수성찬 선물 받고 막 이게 막 춤추고 노래하는 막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다. 어머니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울하면 되겠어요? 탕자가 아니 나 이 말할 자격 없어요. 이상해. 뭐 어머니 뭐 이상해. 나 이상해. 막 이렇게 아니라 이 사랑을 파격적인 예수 안에서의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막 감격해서 역시 다윗처럼 시를 쓰고 곡을 붙이고 노래하고 춤추고 막 밝고 명랑하게 이 하나님의 사랑에 겨워가지고 막 언제든지 밝은 울고 기쁘고 즐겁게 막 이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 거야 가서 헌신봉사 충성 언제든지 밝고 긍정적으로 꿈을 갖고 이렇게 축복의 삶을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이 맏아들도요. 맏아들도 갔다 왜 밖에 갔다 오더니만 아니 이 아버지 재산을 반이나 창냐고 말아처먹은 무슨 이놈을 위해서 이런 사랑이 있느냐고만. 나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안 잡아주더니만 왜 아들을 위해서는 망한 놈 아들 죽일 놈을 저 동생을 위해서는 송아지 잡았다고 막 불평불만 원망해요.
이렇게 이것도 집안의 모범생이지만 탕자예요. 그러지 말고 모범생이지만 탕자처럼 살지 말고 이런 세상에 죽을 놈 망할 놈 동생을 끌어안아 주듯이 나 같은 형도 저렇게 끝까지 언제나 사랑해 주는 거하고 막 감격 감사하며 춤추거나 밝은 쪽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 어머니적인 하나님, 어머니적인 사랑의 하나님을 알고 감격 감사해서 시와 노래와 춤으로 이렇게 막 악기 연주로 이렇게 언제 밝은 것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함께 하십니다. 구속해 주실 것입니다. 모든 걸, 하늘의 모든 것을 주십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십자가 피사랑도 주시고 성령도 주십니다. 부활시켜 주십니다. 영원한 하늘나라 주십니다. 영생 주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 막 그 사랑으로 온갖 것 다 주십니다. 기가 막힌 모든 걸 주십니다. 언제든 이걸 알고 막 감격 감사해서 밝고 명랑하고 기쁘고 즐겁게. 그래서 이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어머니적인 하나님 때문에 날마다 신나게 살아가는. 그래서 내가 이런 하나님의 창조의 사랑 때문에 나를 품어준 어머니적인 사랑 때문에 나의 때문에 이걸 알고 감격 감사하기 때문에 보이게 보이지 않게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창조 사랑, 어머니적인 사랑의 그 뜻이 막 남에게 전달되는 그런 신나는 삶, 감격 감사하는 삶, 노래하는 삶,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밝은 생애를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